2번 좀 주목해봐. 야, 2번은 지금 이렇죠? 어찌됐건 2 탄젠트 x는 y는 2 탄젠트 x는 그냥 이게 몇 배씩 늘어난 거야? 두 배씩 늘어난 건데 두 배씩 늘어나는 게 별로 의미가 없다니까 탄젠트에서는. 어차피 무한대 마이너스 무한대로 가는데 두 배 늘어서 뭐 할 거야? 사인 코사인은 1부터 마이너스 1까지니까 여러분 두 배 늘면 파도가 늘어난다 이런 느낌이 있지만 얘는 파도가 없거든. 그냥 무한대 마이너스 무한대니까 두 배, 세 배는 느는 거는 별로 의미가 없어. 중요한 건 뭐냐? 주기가 지금 어떻게 됐어 여러분? 두 배속으로 빨라졌어. 주기가 어떻게 됐다고? 2배속으로 빨라졌어. 그러면 이렇게 해야 돼. 점근선을 봐야 돼. 뭘 봐야 된다고? 점근선을 잘 봐야 돼 얘들아. 원래 점근선이 얼마였어? 2분의 파이였는데 그게 2배속 빨라지면 여기다가 얼마를 곱하면 돼? 2분의 1을 곱해야지. 2를 곱하는 건 2분의 1배속 됐을 때 x값이 두 배 빨리 온다는 거거든. 봐봐. 야, 봐봐. 여기가 원래 얼마였어? 얘기해봐. 0이지? 여기로 와봐. 너 아직까지 감 없을 수 있으니까. 여기 원래 얼마였어? 파이였지. 근데 여러분 이게 두 배가 되면 파이였던 게 좀 더 빨리 와서 2분의 파이가 되잖아. 아니야? 야, 여기가 두 배가 되면 원래 주기가 파이였지만 주기가 뭘로 바뀌어? 2분의 파이로 바뀌기 때문에 0 파이였던 게 0, 2분의 파이가 되잖아. 그러면 점근선은 얼마였니? 2분의 얼마? 2분의 1 파이 마이너스 2분의 얼마? 1파이였는데 이것도 전부 다 여러분 뭘로 나눠줘야 돼? 2로 나눠줘야 돼. 그 말은 여기다 곱하기 얼마 해주면 된다는 얘기야? 2분의 1. 그럼 점근선이 마이너스 4분의 1파이. 이건 얼마 돼? 4분의 얼마? 1파이. 이런 식으로 된다는 거야. 여기다가 2를 곱하는 건 나머지 것들에다가는 전부 다 얼마씩 곱해야 돼? 2분의 1씩 곱해야 돼. 그만큼 빨리 오니까. 야, 이거 이해 가나? 봐봐. 2배속 틀면 60분이 된 게 얼마가 돼? 30분이 된다며. 그럼 60분에다 2를 곱해야 돼? 2분의 1을 곱해야 돼? 2분의 1을 곱해야 되는 거 아니야? 똑같은 이야기 아니야? 3배속을 돌리면 60분이었던 게 몇 분이 돼? 20분이 되잖아. 그럼 60분에다 3을 곱해야 돼? 3분의 1을 곱해야 돼? 3, 그러니까 다 2분의 1을 곱해야 한다니까? 점근선에다가도 다 기존 점근선에다 얼마씩 곱해야 돼? 2분의 1.